와, 오늘 파리 날씨 좋다. 저는 지금 오페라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오징어 게임 있네. Squid Game. 파리에서도 좀 많이 봤나 보다. 네, 제가 여기 오페라 쪽으로 온 이유 중 하나가 사실 이것 때문인데요. 지금 방금 나온 영상이 오페라 가르니에 쪽에서 찍은 영상인데 여기서 걸어서 5분 거리에 아주 화려한 카페가 있습니다. 바로 파리 스타벅스 1호점인데요. 구글맵에 이렇게 스타벅스 카푸친스 검색하면 나옵니다. 여기 파리까지 와서 굳이 왜 스타벅스 가냐고들 생각하실 텐데 사진을 보다시피 내부가 프랑스답게 화려해서 관광객들도 많이 가는 그런 카페 중 하나입니다. 프랑스.
요것도 파는 거. 이거 사갈까?
와우, 무슨 박물관 온 것 같아. 와, 이건 직접 봐야 돼.
아, 예쁘다.
어, 이거잖아.
뭐?
여기 거 샴푸 샀어.
르라보?
어, 요즘 여기가 샴푸가 이게.
되게 멋있는 것 같아.